문제는 돈이 아닙니다. 돈은 결코 문제가 된 적이 없습니다. 진짜 문제는, 이거 중요한 거예요. 진짜 문제는 돈은 사랑과 힘이 물리적으로 표현된 모습입니다. 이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것도 사람들은 돈이랑 사랑을 전혀 무관하게 보지만 사실은 돈은 사랑과 힘이 물리적으로 표현된 모습입니다. 흔히 상실의 느낌을 갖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그 결핍의 느낌에 대한 보상작용으로서 힘과 돈을 추구합니다. 인류가 걱정하고 근심하는 모든 것의 근본 원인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탐욕이 아니라 실제로는 결핍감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핍감은 탐욕의 가장 깊은 뿌리의 근원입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사랑과 힘과 돈이 사실은 같은 것이다. 돈은 사랑과 힘이 물리적으로 표현된 모습이다 라는 거. 그러니까 어, 마음 공부하는 분들이 많이 오해하는 것이 어, 사랑과 돈은 정반대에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대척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은 악의 근원이고 사랑은 이 선의 근원이다. 뭐 이렇게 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같은 것이다. 어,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죠. 이 온 우주에 사랑과 축복을 우리는 돈이라는 형태로도 체험을 한다. 돈만으로 체험하는 건 아니지만 돈도 사랑의 하나의 표현 방식이다. 뭐 돈도 그렇고 물질도 그렇고 그거랑 이제 일맥상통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진정한 힘은 어디서 나온다? 허용에서 나온다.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허용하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물질에 대한 의식이 전환되고 이런 것들을 허용을 해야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풍요가 찾아옵니다. 아, 돈과 물질은 사랑의 표현이구나. 돈과 물질은 사랑이구나 라는 것을 연결시켜야 돼. 나쁜 게 아니구나. 아직도 돈에 대해서 악의 근원이다. 돈을 추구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아직도 많아요. 돈을 추구하면은 영적 수준이 낮은 거다 뭐다 하는 것들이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아직도 있어요. 공부 잘못한 겁니다. 부와 재산을 창조하는 데 가장 크게 방해가 되는 장애 요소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당신의 물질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비물질계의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다른 방식은 없습니다. 당신이 삶 속에서 끌어당기고 싶은 것이 있을 때 그것의 본질을 찾으라고 말을 했듯이 삶 속에서 돈을 끌어당기게 될지 아니면 밀어나게 될지 결정하는 것은 당신이 돈의 본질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돈과 힘과 사랑은 삼각연합의 관계 안에 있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돈을 힘과 연관지으면서 힘을 위험한 것, 믿어서는 안 되는 것, 해를 끼치는 것, 사랑을 깎아먹는 것 등으로 본다면 돈이 그 존재로서 당신의 삶을 축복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어렸을 때 자신이 받기를 원했던 사랑과 관심 대신에 물질적인 선물을 받았다고 느꼈거나 많은 돈을 가진 사람에게 적개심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사회에 만연하는 믿음들 중에서 당신의 의식 속에 깊숙이 뿌리를 내린 믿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더럽게 부자네. 땅 파면 돈이 나오는 줄 알아? 돈은 모든 악의 근원이야. 등등 돈과 관련해 부정적인 말들이 많습니다. 공감하는 거 많죠? 사람들은 종종 돈에 대해서 이야기를 쉬쉬하면서 숨기고 돈이 너무 없거나 돈이 너무 많으면은 수치심이나 죄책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죠? 돈이 너무 없을 때도 우리가 죄책감을 느끼고, 그죠? 뭔가 내가 되게 부족한 사람이 된 것 같잖아요. 돈이 없을 때. 그리고 내가 뭔가 잘못 살고 있는 것 같고, 바, 반대로 내가 돈이 너무 많을 때도 어, 죄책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돈이 없는 분들은 돈이 많은데 죄책감을 왜 느껴야 할 수 있는데, 돈이 너무 많을 때 죄책감 느끼는 경우는 보통 어떻게 느끼냐면은, 춘카님 제가 이 돈을 이렇게 벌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제가 누려도 될지 모르겠어요. 별거 안 했는데 너무 큰 돈을 받는 것 같아요. 뭐 등등등. 이런 죄책감을 느끼더라고요. 자, 어쨌든 계속 보면은, 자, 많은 기업에서 직원들 사이의 연봉은 비밀로 간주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적게 받는 사람들이 많이 받는 사람들에게 적개심을 느낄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돈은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이 강력한 힘이 있는 이유가 뭐다? 어, 우리의 사랑의 에너지와 이 힘의 에너지가 물리적으로 구현된 게 돈이다. 음. 당신에게 돈과 관련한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항상 당신이 자기 사랑이나 자기 존중, 무력감과 관련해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돈에 대한 문제가 있다면은 어떤 형태로든 여러분들이 자기 사랑을 하고 있지 않거나 자기 존중을 하고 있지 않거나 무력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다. 셋 중에 하나. 문제는 돈이 아닙니다. 돈은 결코 문제가 된 적이 없습니다. 진짜 문제는, 이거 중요한 거예요. 진짜 문제는 항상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어떻게 느끼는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면서도 사람들이 많이 빠지는 문제가 뭐냐면은 어, 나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많은 돈을 벌 만한 자격이나 능력이 없다고 믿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 순간에 저도 돈을 벌고 싶지만 저한테 누가 돈을 주겠어요. 저는 능력이 부족해요. 저 같아도 저 같은 사람한테 안 받을 거예요. 이런 식의 말을 정말 많이 하고 여러분들 공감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겁니다. 특히나 어떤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본인이 가격 책정하거나 이런 분들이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해요. 지금 가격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안 오는데 더 올린다고 했을 때 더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음. 자, 돈이 부족할 때는 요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현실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현재 상황을 느껴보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당신이 스스로에게 물어볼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뭐 들어보세요. 첫 번째, 자, 내 삶에서 사랑이나 자유가 부족한 부분은 어디일까? 두 번째, 어떤 부분에서 나는 자유를 제약하고 있을까? 스스로의 자유를 제약하고 있을까? 자, 세 번째, 나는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고 있는가? 자, 네 번째, 어떤 부분에서 나 자신이 무력하다고 생각을 하는가? 자, 다섯 번째, 내 삶에서 감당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가?
뭐 이게 근데 어떤 분은 가족이라고 얘기할 거고, 어떤 분은 뭐 직장이라고 얘기할 거고, 어떤 분은 뭐 애인이라고 얘기할 거고, 어떤 분은 뭐 남편이나 부인 아니면 자식이라고 얘기할 건데, 여기에 대답이 막 해당하는 게 많다. 많으면은 여러분들이 제약되는 것이 많이 있는 겁니다. 위의 물음을 자문해 볼 때 당신은 삶의 한 가지 또는 그 이상의 부분에서 내게는 힘이 없어, 능력이 없어, 그걸 바꿀 수 있는 힘이 없어 라거나 아니면 나는 사랑받고 있지 않아 라는 핵심 믿음을 고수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다면은 자, 만약에 당신에게 돈이 아예 없고 청구서만 빗발치듯 날아오고 도무지 탈출구가 보이지 않을 땐 결핍이 생생한 현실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 모든 증거들은 당신이 경험하는 것이 현실이고 우리가 제시하는 방법은 현실적이지가 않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그 상황에 대한 당신의 느낌이라는 말을 기억한다면 돈이 부족한 상황 또는 돈과 관련한 어떤 상황도 당신에게 유리하도록 돌아갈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것은 좀 더 깊은 내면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돈이 부족한 상황에 집중하고 있고 계속해서 그런 상황만 나타나고 있다면 실제로 당신의 빈곤함을 초래한 것은 돈에 대한 당신의 집중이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돈은 사랑과 힘을 상징합니다. 당신이 돈이 부족한 상황에 집중한다는 것은 당신이 마음속으로 무력함을 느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돈이 부족한 상황에 집중한다는 것은 뭐라고요? 마음속으로 무력함을 느끼고 있다는 증거라고요. 무력함. 내가 능력이 없기 때문에, 내가 힘이 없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돈을 누릴 자격이 없어. 난 돈을 벌 수가 없어. 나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없어. 하고 마음속에서 그렇게 믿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믿음, 무력함. 자, 그렇습니다. 당신은 확언을 이용해서 돈을 가지고 있는 측면에 집중해서 재정적인 상태의 변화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임시 방편일 때가 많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은 자신에게 사랑과 힘이 부족하다고 말하는 숨어있는 깊은 느낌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자, 확언을 통해서 돈에 대한 측면을 좀 바꿔서 돈을 당장에 불러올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근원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당분간의 어떤 돈을 창조할 수 있지만 그게 장기적으로 지속되게 만들 수는 없다는 거죠. 왜냐면은 근원적인 것이 바뀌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근원적으로 숨어있는 깊은 느낌을 바꿔야 한다. 이게 뭐냐면 이게 내면의 치유입니다. 이게 무의식 정화라고요. 이게 나에 대한 내 느낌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안에 있는 사랑과 힘을 다시 되찾는 것. 그게 내면의 치유예요. 그게 돼야지 진정한 우리가 풍요랑 사랑을 허용하는 삶을 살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여기 책에 똑같이 나온 거예요. 감정은 생각이 낳은 결과입니다. 감정은 뿌리 생각 없이는 솟아나지 않습니다.
어디선가 당신은 자신이 사랑받지 못하거나 힘이 없다는 믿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관점에서는 누군가 또는 다수의 사람들에게서 사랑받지 못했던 경험, 어떤 상황에서 무력할 수밖에 없었던 경험, 어, 내 힘으로 아무것도 못하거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무력한 경험들, 그런 것들 있죠. 어떤 상황들에서 무력할 수밖에 없었던 경험적 증거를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증거는 단순히 원래 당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속에 있던 핵심 믿음이 모습을 드러낸 것이고, 이 증거는 그 믿음을 강화할 뿐입니다. 내면을 변화를 줘야 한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내면의 변화를 계속해서 줘야 된다. 근데 보통은 이제 이런 게 언제 생기냐? 어렸을 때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면 아이 치유라고 하는 그 내면 아이가 뭡니까? 그래서 무의식 총, 총합인데 보통 그 내면 아이가 언제 형성이 됩니까? 어렸을 때 형성돼요. 아기 때. 아기 때 내가 어, 사랑받지 못했던 체험들, 내가 무력감을 느꼈던 체험들, 그런 것들이 나는 사랑받지 못한다 라는 어떤 그런 걸로 연결이 되고, 그 사랑은 아까 그랬죠. 돈과 사랑 같은 거라고. 내가 사랑받지 못함에 마음에 머물고 있으면은 결국에는 돈도 나에게 오지 않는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정화하고 치유하고 그 마음들을 허용하고 이제 놓아줬을 때 그때 이제 근원적인 변화가 생긴다라는 거죠. 근원적인 변화가.